아, 요것도 진짜 정말 아픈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학창 시절에 공부 못한 아이하고 이제 영어 못하는 학습자의 공통점.
음.
공부, 영어 이 두 개를 이제 연결시킨 거잖아요. 요거 한번 좀 포문을 열어주시겠습니까?
그렇죠. 어 사실 공부라는 게 저는 이제 제 나이가 돼서 공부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면 '공부를 할 애는 부모가 다그치지 않아도 때가 되면 한다.'
<laughs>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프다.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의 인생에 공부가 있는 사람이면 언젠가는 할 사람은 지가 알아서 하는 나이 그런 타이밍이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예시를 너무 많이 봤고. 어 그런데 그 어렸을 때 이런 거죠. 내가 책을 보니까 가족들이 "야 너 공부하는구나. 야 너 맛있는 거 하나 사줄게." 이런 어떤 보상을 받는 경험을 한 친구들은 거기에서 이제 나의 어떤 자아를 발견하고 또 거기에서 오 느끼는 그 기쁨을 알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나의 자아를 계속 빚어나가는 거죠. 그게 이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되어가는 과정인데 그렇게 해서 한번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딱 되고 나면 사실 이 타이틀을 놓는 게 되게 싫기 때문에 그 구실로 또 공부를 하게 되고. 근데 이제 그 상극에 있는 아이들은 공부가 인생의 이제 전반전에서는 공부가 없는 친구들이죠. 어. 나가 노는 걸 더 좋아하고 공 차는 거 좋아하고 뭐 친구들이랑 노래방 가는 거 좋아하고. 사실 저는 그게 좀 많이 슬픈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열등한 친구들이 아니라 잘하는 게 다른 그런 친구들인데 어 너무 이제 이분법적으로 어 좋은 학생 나쁜 학생 이렇게 분류를 하게 되니까. 근데 그 어린 나이에 아직 내 정체성에 대한 확신이나 나의 어떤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 아이들한테 공부 못하는 학생, 뭐 열등생, 심지어 불량 학생이라는 그런 낙인이 잠시라도 찍히고 나면 사실 그 굴레를 벗어나는 건 정말 뭐 악마의 저주처럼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거의 뭐 시절을 다 그 마음에서 이제 헤어나지 못하죠.
그래서
네.
그렇죠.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와 공부를 못하는 아이의 사실 제가 아이큐가 좋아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는 살면서 몇 명 못 봤거든요. 음. 간혹 있긴 있잖아요. 선생님도 보셨겠지만 좀 천재과들. 어.
있
진짜 얄밉게 쪼끔 공부하고 정말 잘하는 친구들. 예 그런 친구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우등생들은 정말 힘들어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그 원동력이 사실은 음 어렸을 때 받았던 보상과 그런 어떤 심리적 보상과 남들의 인정 그리고 나의 어떤 자아에 대한 음 자존감 그걸 지켜내고 싶은 어떤 욕구 이런 것들이 이제 혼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반면에 이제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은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보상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동기부여 자체가 안 되는 거죠. 놓아버리는 게 차라리 더 낫고 어차피 혼나고 그런 열등생 취급을 받을 바에는 나는 그 사회가 나를 이렇게 framing을 한 것에 장단을 맞춰주는 게 더 쉬운 거예요, 그 학생들한테는.
음.
근데 이런 학생들하고 이런 학생들 중에 제가 어떤 케이스를 봤냐면 고등학교 때 만났던 친구인데요. 정말 그 소위 말해서 꼴통이었어요. <laughs> 정말 어 같은 저도 철없던 나이지만 같은 친구가 봐도 한숨을 푹푹 쉬게 만드는 행동만 하던 친구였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도 거의 뭐 반 포기한 친구였고 그런 친구가 제가 아까 어 "살면서 공부할 사람은 언젠간 자기가 알아서 책을 펴고 펜을 드는 그런 시간이 온다." 했던 것 중에 한 그 그걸 증명해 주는 친구가 이 친구이기도 해요. 나중에 뭐 외국으로 대학을 갔다가 뭐 간호학 같은 거를 공부를 했나 봐요. 그리고 한국에 돌아와서 편입 준비를 해 가지고 나중에는 연대 간호학과를 갔더라고요, 이 친구가. 그러니까 신촌에 입성을 한 거예요.
허걱.
정말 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거든요, 제가 아는 그 친구의 모습을 생각을 하면. 근데 저는 이 친구가 캐나다에 있는 그동안 뭔가 정신적인 심리적인 보상의 과정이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제가 그 친구랑 가깝게 지내지 않아서 그때 사연까지는 모르지만 그게 없이 사람이 바뀌지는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그 주제가 영어 못하는 학습자의 공통점인데 제가 첫 번째 책을 쓸 때 저는 사실 영어를 소위 말하는 영포자분들을 음 살면서 가까이에서 자주 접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음 그런 사람들을 더 알기 위해 만나고 부대끼는 시간을 좀 가졌어요. 일부러 이제 찾아다니고 그런 분들을 인터뷰하고 그런 분들의 고충을 좀 이해하려고 하고. 근데 그랬더니 이분들이 공통점이 영어와 관련해서 긍정적인 보상을 받은 적이 없더라고요.
아. 음.
다들 그 부정적인 강화가 계속된 거예요. 어.
손바닥만 밖에 못 떠오르겠죠.
공부를 손바닥 맞고
<laughs>
선생 심지어 심 선생님으로부터 놀림을 받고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아이들 보는 앞에서 이렇게 창피를 주고 이런 일을 겪은 사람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은 영어 학습자로서 영포자라는 framing의 장단을 맞추기 시작하는 거죠.
아이고. 빠져나올 수가 없겠네요, 그러면.
빠져나올 수가 없죠. 근데 아까도 그 좋은 질문을 해 주셨지만 어 성인이 되면 그래도 내가 자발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이 있지 않느냐. 저는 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성인 학습자가 그래서 훨씬 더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랬을 때 성인 학습자는 어쨌든 자기 공부의 열쇠를 자기가 쥐고 있기 때문에 그 보상을 만드는 게 내 손에 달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렸을 때는 어른들이 보상을 해 주고 학교 다닐 땐 선생님들이 보상을 해 주는데 그 보상을 경험 못한 사람들은 성인이 되어서 내가 나한테 보상을 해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럴 수 있고.
어. 어.
근데 그 보상을 못 받는 이유가 원어민이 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너무 이게 그러니까 보상을 받을 수 기회가 안 오네, 기회가 안 와.
이게 그렇죠. 신기루를 쫓아서 물을 마시려고 하니까 보상을 못 받는 거예요.
아, 아프다.
이게 사실 오늘 이 주제가 다 이렇게 일관되게 연결되는 주제인데 보상을 받을 수 없는 틀을 짜 놓고 혼자 괴로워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는 부모 탓, 뭐 주변 동네 어른 탓, 뭐 선생님 탓할 수 있지만 사실 성인 학습자는 내 탓이거든요. 내가 보상할 수 있는 틀을 마련하지 못했기 때문에 물론 거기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마케팅하는 뭐 장사꾼들의 그런 잘못도 있어요. 근데 어 우리가 쪼끔 더 현명하게 영어 학습을 바라보면 보상받을 수 있는 영역에서의 학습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안 하고 너무 멀리만 보고 있는 학습자들이 많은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음. 흡사 이제 그 명언이 생각나네. 그 빌 게이츠 우리 형님이 말씀하셨던 태어날 때 이제 가난한 것은 이제 약간 부모의 잘못이 있다. 하지만 죽을 때까지 가난하면 바로 이제 그건 본인의 이제 잘못이다, 과오다라고 했는데 성인 학습자들이 분명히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음.
어릴 때 하면 뭐 발음이든 뭐든 조금 더 규칙성에 대해서 우리 애매모호함에 대해서 덜 고민을 하게 되니까 그런 장점이 있긴 하지만 어릴 때 말씀하신 것처럼 한번 framing 씌워주고 영어 트라우마가 생기면 그거는 또 굉장한 기간 동안 또 벗어나지 못하니까 그거는 또 단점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영어를 이제 못하는 학습자들이 성인이 돼서 본인이 본인한테 약간 이제 보상을 줄 수 있는 뭐 방식이 있을 거잖아요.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 아, 요런 거는 제가 아는 뭐 초보자분들이 본인한테 어, 요런 식으로 보상을 주던데 좀 바람직한 것 같다, 괜찮은 것 같다, 그런 사례들이 좀 있을까요?
아까 전에 제가 댓글을 이제 채팅창에 써 주시는 거를 보니까 어 "저는 영어 목표가 뭐 여행 다닐 때 쓰는 거면 돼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아까 그 라이브 초반에 계셨거든요.
아, 네.
근데 이 보상을 나한테 주려면 아까 전에 두 번째 주제였던 목표 설정부터 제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영어라는 게 도구로서 나한테 꽤나 쓸모 있는 도구구나라는 거를 느껴봐야 되는데 그걸 느끼지 못하는 거죠.
다시 이 번으로. 음.
뭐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시작하는 게 <laughs> 도서관에 처박혀 가지고 깜지 쓰면서 단어 외우고 그리고 문법책 보면서 문제 풀고 막 틀린 거 맞는 거 이런 거 하고 막 오답 노트 만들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잖아요, 보통.
아.
근데 그런 공부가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공부는 아니기 때문에 즉석에서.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영어가 이렇게 하면 쓸모 있구나. 내 인생이 달라지는구나.'라는 걸 경험할 겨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경로를 선택을 하면 언젠가는 영어를 잘하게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이전에 포기하게 될 가능성이 너무 높은 거죠. 만약에 내가 영어 여행 가서 필요한 영어가 나한테 중요하다라고 한다면 저 제가 만약에 정말 영포자의 시 시선에서 영포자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저는 여행 갈 때 자주 쓰는 단어 뭐 문장 백 개 이런 걸 뽑아서 그거를 한국어로 그냥 병음을 한 걸 쓸 것 같아요, 옆에다가.
음.
그런 다음에 혼자서 이렇게 써 보고 저렇게 써 보고. 근데 반드시 여행을 갈 겁니다. 반드시 그걸 잊어버리기 전에 전 여행을 갈 거고 그걸 써볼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 저는 지금 제가 보상받을 수 있는 틀을 스스로 짠 거죠.
음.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영어 공부에 재미가 붙게 되고 공부도 사실 재미가 붙게 되면 못 말리잖아요, 공부. 어 자기가 막 미친 듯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어 학습도 사실 뭐 언어 학습도 똑같이 스스로가 '어라? 이거 되네. 나도 되네.' 이렇게 한번 경험을 하고 나면 재밌어서 하게 되는데 막 보통은 회사 끝나고 거의 막 도살장 끌려가듯이 막 "아."
맞아요. 네.
이러고 막 학원 가 가지고 앉아 가지고 막 턱 깨고 이러고 있다 졸고 막 이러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쵸.
보상이 안 되는 틀에서 학습을 하시기 때문에 어 그런 거라고 보고 프레젠테이션이 필요하면 저는 복잡한 영어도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자기 전문 분야 영어로 하는 거는 자기가 잘 더 저보다 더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뭐 "슬라이드 넘기겠습니다." 뭐 "화면 여기 보시죠. 질문은 잠시 후에 받겠습니다." 이런 것들만 전날 벼락치기로 외워도 사실 내가 보상받을 수 있는 틀을 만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막 야심찬 장기 프로젝트가 아니라 당장 오늘 내일 내가 쪼끔 모를 때보다 나아질 수 있는 그런 영어 학습들 있죠. 음 그런 게 좀 보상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학습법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게 제가 볼 땐 딱 적절한 비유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어, 좀 더 추가를 하자면 저 같으면 어, 비행기 표하고 요걸 아예 그냥 다 끊어버릴 것 같아요. 딱 끊어서 시간 제한을 줘서 저로 하여금 좀 스스로 이렇게 번지 점프대에 좀 올라가게 만든 다음에 그거 관련 내가 경험 같은 거 쓰는 거는 사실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어쨌든 뭐 그 뭐 내가 뭐 한글로 적으면 볼 거예요, 뭘 거예요.
그쵸. 음.
뭐 보더라도 뭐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딱 세팅을 해놓고 나를 스스로 이렇게 번지 점프대에서 뛰어내리게 하고, 그리고 또 심지어 뭐 여행을 갈 거니까 여행 영어를 공부하면 가서 어쨌든 한두 마디든 무조건 써먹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제 썼을 때, 썼을 때 상대방이 알아듣고 이렇게 진행이 되면 그 약간 그 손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이제 기억이 되 말씀하신 돌아왔을 때 '아 내가 더 열심히 공부해 봐야지.'
그렇죠. 쾌감은. 음.
요런 이렇게 하나의 이제 과업이라고 해야 되나요? 태스크를 완수하는 셈이니까 고런 걸 이제 자꾸 시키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이제 잘 먹는다고 선순환이 좀 되지 않을까.
음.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 이야기 하나에 그냥 거의 모든 게 좀 다 담겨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맞아요.
그다음에 어 요거 개인 한 분이 또 이렇게 와 엄청 긴 이야기를 올려주셨는데 한번 태훈 쌤 한번 어우 한번 좀 다뤄주시겠어요?
음. 네. 어 성윤 한성윤 님께서 네 과거에 대학 편입 경험 있는 삼십 대 직장입니다. 중고등 교육을 받고 자라면서 회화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토익, 편입 영어, 토플, 수능 영어, 오픽, 토스, 아이엘츠까지 각각 방식이 다릅니다. 얕은 소견이지만 영어를 하나의 과목이 아닌 읽기, 쓰기, 말하기, 작문 등으로 과목을 나눠서 공교육 시스템을 반영하는 교육을 도입하면 학생들에게 좋을 듯합니다. 라고 했네요. 음.
길다 길어 길어. <laughs> 여튼 뭐 고민을 다들 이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뭐 어떻게든 반영이 뭐 조금씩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 그다음에 아 이분 요즘은 이제 코로나 이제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그러니까 전화 영어를 해야겠어요. 이게 전화 영어도 있고 또 화상 영어도 있고 요즘 사실은 예전보다 옛날에 이제 무조건 이제 외국을 나가야지 굉장히 노출이 잘 되지만 요즘은 진짜 많은 것들이 좀 좋아진 것 같긴 해요. 근데 다만 이게 필요한 사람이 있고 필요하지 않은 사람도 있으니까 목표에 맞춰서 해야 되겠죠.
그렇죠. 네.
과거에 아 과거 이런 방법도 기억나네, 그죠? 한때 그 뉴스 조건 빈칸 채우는 거, 예, 이런 거.
음.
<laughs>
네. 빈칸 채우는 거.
제가 그런 거 한 본 적이 있거든요.
음.
제가, 제가 어학연수 캐나다 밴쿠버에 갔었는데 제가 오 개월 하고 딱 이십 일 있었거든요. 제가 그때 갔을 때 거기 이제 알 이제 학원이 있었는데 한국인 사장이라는 소문이 있었죠. 쉬는 시간에 가보니까 저는 이제 회화를 이제 하고 있었는데 영어 청취, 뉴스 청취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뭐 쉬는 시간에 이제 그 한국 유학생끼리 이제 담배를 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형, 그 두 번째 빈칸에 전치사 to 들었어? 그랬더니 아, 나는 죽어도 그 to가 안 들려. 그랬더니 그 형이 가만히 있다가 야, 드디어 들렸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오, 역시 형은 어학연수 일 년이니까 다르다. 귀가 뚫린 거야? 라고 하던 게 떠오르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참 너무 그분들은 좀 목표가 과연 뭐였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to가 약하게 들리면 애초에 처음부터 소리가 거의 안 들릴 수도 있고 의미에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과거 영어 이제 칠공팔공 세대 때는 왜 그렇게 이렇게 빈칸 채우기라든지 하나하나 토시 안 빠지고 이렇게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지.
음. 그쵸. <laughs>
아, 목표 자체가 그때는 설정에 대한 고민이 아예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태훈쌤 하시는 것처럼.
그렇죠. 네.
됐고, 자, 그러면 성취감 이런 식으로 좀 성인들이 좀 잘 했으면 좋겠고요. 이제, 이제 마지막 토픽으로, 자, 이게 원래는 열두 시 안으로 제가 취침을 하도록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음. <laughs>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 사이에 또 태훈 쌤께서는 또 이렇게 개기일식이 일어났죠. 우리 디에스엘알이라서 네, 중간에 켜야 됩니다.
음.
그리고 태훈 쌤 이제 막 약간 지금 막 돌아오셨으니까 저도 최근에 한번 읽어봤는데 여러분들 무조건 통하는 압축 영어라고 있거든요. 이게 상황별로 심지어 좀 놀랬던 게 보통 하나의 책이면 이게 우리가 뭐 관광 영어면 관광 약간 그런 식으로 해놨는데 요 책 하나로 사실은 다 되겠더라고요. 프레젠테이션까지 있는 거 보고 좀 놀랬어요. 아, 이분이 영어를 바라보는 관점이 되게 포괄적으로 좀 이제, 어, 보고 있다라는 게 확 느껴졌어요.
<laughs>
관광뿐만 아니라 직장에 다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한번 이거를 이제 보시면서, 어, 개인적으로 내 목표에 맞는 영어는 어떤 것인지 좀 이제 조망을 할 수 있다는 생각 들었고, 여기서 이제 필수 문장들 기본적으로 공부하시면서 내가 직장에서 혹은 뭐 취업을 위해서 필요한 영어 표현들을 수첩에 더 이렇게 스택을 좀 쌓아나가시면 훨씬 더 좀 나한테 좀 보상이 되는 표현들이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 뭐 구매하셔도 좋고 아닌 분들은 저는 좀 이렇게 권해드려요.
음.
주위에 도서관이 있으면 도서관에 가서 신청을 할 수 있잖아요. 전국에 도서관이 몇천 개 있잖아요.
음.
그러면 거기다가 좀, 어, 이거 책 좀 이렇게, 어, 유명한 책인데 요런 거 한번 좀 신청하고 싶습니다라고 신청을 해서 그거를 대여를 해서 보는 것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구매를 하시는 분 혹은 대여를 해서 보시는 분들도 저는 좀, 어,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태훈 쌤 저 잘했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미 뭐, 이미 좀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고 계시네요.
네.
그죠? 네.
음.
자, 그리고 이제 사 단계 이야기 넘어가기 전에, 어, 자, 이런 질문은 참 이게 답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원활히 소통하려면 어느 정도 듣기 레벨이 필요할까요? 듣기 양. 제가 좀 태훈 쌤한테 좀 너무 좀 건방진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어, 그래도 또 궁금하실 분도 있을 것 같아서. 태훈 쌤 이제 자유롭게 너 밥 먹었어? 어, 나 밥 먹었어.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가 충분히 뭐 당연히 되겠죠. 동시통역사를 하시는 분이니까. 그러면 한 번 딱 들었을 때 예, 원어민들이 딱 듣는 것처럼 딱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이해가 될까요? 되시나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어 이 문화적인 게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원어민이 될 수 없다고 하는 게 당연히 뭐 저는 그 듣는 걸 이제 업으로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다 들리긴 들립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제가 모르는 것에 대한 내용.
아.
그러니까 이 단어를 알아듣는 문제가 아니라 '저게 왜?' 뭐 이런 거 있죠.
음.
그러니까 뭐 뭐 예를 들어서 그냥 한국 사람한테는 별 말도 아니에요. 한국어로 치면 "야, 너 둘리 닮았다 야." 이러면 "야, 내가 무슨 둘리를 닮아."
아.
이런 대화 있죠.
네.
근데 그 물론 이것이 이제 훨씬 더 고등 버전으로 바뀔 수도 있겠고 복잡한 걸로 될 수 있겠지만 저는 한국에서 나고 자란 자랑스러운 한국인이기 때문에 제가 한국에서 시간을 보내는 동안 미국에서 있었던 일을 저는 몰라요.
그렇죠.
당연한 얘기지만 너무나 뻔한 얘기지만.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겪었던 어떤 경험들 그리고 지금 뭐 뭐 Black Lives Matter도 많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공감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머리로 아는 거랑 인생에서 부대끼면서 아는 거랑 이런 것들에서 제가 채울 수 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영역인 거죠. 그런 영역이 되면 당연히 모르죠.
음.
근데 생각보다 그런 영역이 꽤 있어요. 뭐 통역을 하면서도 느끼지만 뭐 조크를 하는데 그런 되게 문화적인 조크를 하면 어 알아듣기 어렵습니다. 네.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건. 음.
영어권에서 약간 그 드라이한 유머들 많잖아요. 드라이한 유머.
음.
이제 딱 이야기한 다음에 좀 약간 꼬아서 이렇게 딱 생각할 때 위트 있게 딱. 사실 좀 아재 개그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고런 거 좀 이제 '이거 웃어야 되나.'
음음.
해서 남들이 웃을 때 웃고 막 그런 거 했던 기억이
네. 네 그런 그런 문화적인 레퍼런스라든지 역사적인 레퍼런스라고 하면 어 좀 많이 어렵죠. 음 그거는 뭐 비원어민이고 그 나라에서 살지 않았으면 다들 공감하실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이게 그거 생각나네요. 제가 밴쿠버에 약간 거주를 할 때는 그 뉴스 일레븐 서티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 밴쿠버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뭐 교통사고라든지 뭐 누가 뭐 했더래요. 뭐 시장이 누군데요. 뭐 이런 이야기 할 때는 처음엔 참 안 들렸는데 예, 그 제가 밴쿠버에 거주하면 이제 한 달, 두 달, 세 달 어떤 짬이 좀 쌓이잖아요. 밴쿠버에 좀 내가 거주했다.
음.
그러면 신기하게 어쨌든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고 밴쿠버 시민들은 밴쿠버 캐넉스라는 아이스하키 팀에 열광하니까 금요일 밤이 되면 난리가 나고 어떤 그런 context를 받아들이게 되면서 뉴스를 청취하면 훨씬 더 잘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예, 쌤 말씀하신 것처럼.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일반적인 원어민들이랑 소통하려면 사실 듣기 레벨에 대한 문제라기보다는 일반적인 평범한 한국인들이 원어민들이랑 만났다, 대화한다라고 그러면 갈 수 있는 토픽에 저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나자마자 이렇게 뭐 어떻게 깊은 대화를 할 수 있겠어요? 뭐, 어, 뭐 어디서 오셨어요?
그렇죠. <laughs>
뭐 올 때 뭐, 뭐, 뭐 타고 오셨어요? 뭐, 뭐 하시는 분이세요? 해서 취미라든지 뭐 나의 약간 개인적 뭐 의견이라든지 그 정도 표현할 수 있을 정도를 뭐 관계된 걸 들어보고 표현해 보면 그거로 좀 동기가 좀 충족이 되면 좀 더 어려운 거로 나가면 좀 괜찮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어, 됩니다. 녀석제이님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어, 아, 이거, 이거, 이것도 한번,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다음 토픽 넘어가야 되는데.
<laughs>
렌터카 빌릴 때 직원이, 그쵸. 이 애들 약간 기계적으로 이야기할 때 엄청 빨리 하잖아요.
음.
네, 받으시고. 아, 뭐 이런 것들도 사실 기계적인 거니까.
네.
에피소드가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마-, 네네.
이게 어 렌터카 얘기를 하셔 가지고 제가 어 제 책 생각이 이제 분득 문득 나서 말씀을 드리면 어 사실 제가 이 책 관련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말씀을 다 드렸던 내용이긴 한데 짧게 어 짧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뭐 혼공 선생님께서도 뭐 쓰신 책이 정말 많고 제가 뭐 서점 가서 이렇게 서적들을 보면은 좋은 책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잘 쓰인 책, 좋은 책.
음.
물론 이상한 책도 있지만 <laughs> 어 아 참 그 저자의 고민이 느껴지고 이제 저자들끼리는 알잖아요.
<laughs>
'아 이 사람 정말 애 많이 썼겠다.' 이런 것들이 느껴지고 정보도 너무 좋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저는 그래서 사실은 그 집필 제안을 받았을 때 좀 고민을 했어요. '제가 굳이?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이미 많고 좋은 책도 많은데 굳이?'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좀 다시 생각해 보자 하면서 이제 이유를 생각을 해 보니까 진짜 한국 사람들이 쓸만한 것들, 어 뭐 예를 들면 여행 가서 렌트카 빌리고 하는 것들, 뭐 프레젠테이션 할 때 아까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뭐 화면 가리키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정말 필요하고 이런 것들이 사람들한테 보상을 주는 영어 학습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챕터를 그렇게 많이 추렸거든요. 렌터카 아, 같은 경우도 제가 리서치를 이제 좀 오래 했어요. 여행 다니면서 일부러 렌터카 다닐 때 녹음기 켜가지고 어, 지역, 지역마다 어, 이쪽 지역은 어떤 식으로 물어보는지 저쪽 지역은 어떻게 물어보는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담아놓기도 했습니다.
음.
네.
아, 요, 요, 요 안에 그러면 렌터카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렌터카도 있죠. 아.
렌터카는 진짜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음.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물론 사전 예약을 다 해 가지만 저는 갈 때 그 친구랑 어차피 예약은 한국 사람은 준비성이 좋으니까 서류 딱딱딱 다 나오고 걔랑 쪼끔 이야기하다 보면 또 뭐 한국 문화 같은 거 K K-culture에 이제 관심 있는 애들은 좀 그런 이야기하다 보면 "저 한국말 해요."
음. 음.
딱 이런 말 나오면 끝난 거예요. 이렇게 좀 하다 보면 그 우리 지피에스 내비게이션 같은 거는 공짜로 해 주는 경우는 뭐 부지기수고 그다음에 말만 좀 하면 저는 이제 카시트 있잖아요, 애기들 부스터 시트라고 하는.
<laughs> 음. 음.
그것도 저번에 작년에 갔을 땐 무료로에다가 두 사이즈 무료로 다 해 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그때 밴을 탔던 <unintelligible>
어 되게 좀 인심이 좋은 분을 만나셨군요.
아 그렇죠. 그래서 심지어 A 섬에서 하와이에 있을 때 그거 한번 이제 타고 나서는 B 섬 가 가지고 제가 그랬어요.
음.
A에서 제가 Dollar Thrift 그때 갔었거든요, Dollar Thrift. 그래서 "A 섬에서 이런 환대를 해 줬는데 내가 볼 때 너는 좋아 보이고 좋은 사람인 것 같고 <laughs> 어 너는 어느 정도까지 해줄 수 <unintelligible> <laughs>
아. 아 하 하와이에서 한국식 애누리를 하셨군요.
애누리를 좀 했죠. 예.
네.
예. 어 적정을 했던
근데 그게 제가 아까 뭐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일부러 막 그 특색을 좀 분석했다고 했는데 하와이 같은 곳은 한국 사람들이 워낙 많이 가니까 이 친구들이 한국말을 좀 배우기도 하고 거기에 실제로 뭐 한국 거주민들도 꽤 있고 어 그런데 동양인들이 관광 목적으로 잘 안 가는 곳에 가시면 It's a whole new world가 열립니다.
음. 아 이거 완전 안 되겠네요.
말이 아까 아마 그 말씀하신 분이 뭐 비즈니스 업무차 뭐 그런 도시에 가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쪽에서 렌트카 하 빌리면 정말 인정사정 없이 말해요.
배려 없죠.
배려 없습니다. 배려 영어라는 것을 이제 아예 모르는 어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죠.
그죠. 전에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제 지인이 뉴욕에 갔어요. 뉴욕에 가 가지고 이제 주문을 하는데 커피점에 이제 뉴욕에 또 줄이 얼마나 많이 서 있겠어요. 보면 베이글이랑 아메리카노를 이제 주문을 하는데 예 딱 하니까 걔들이 되게 좀 기계적이잖아요. 예.
그쵸.
뭐 뭐 가령 이제 "Morning, welcome to Starbucks. How may I help you?" 뭐 이렇게 막 그냥, 그냥 쭉 나가고 이제 막 기계적으로 하니까 이게 약간 얼어붙은 거죠. 이제 나는 이제 간신히 생각해서 말을 해야 되는데 순간 얼어서 이렇게 있으니까 그 종업원이 모르겠어요.
음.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종업원이 이렇게 한 거예요. <sighs> 한숨을 쉰 거예요.
음.
근데 그 한숨에 완전 멘탈이 이게 쪼개진 거죠.
음.
아 내가 내 돈 내러 갔는데. 예 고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예.
자기 그 그 그분도 아마 자기 인생도 너무 고달파서 그러지 않았을까? <laughs> 그 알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도.
맞아, 맞아요.
<laughs> 음.